그래서 성훈 씨도 오늘 준비해 왔거든요. 네. 저희 먼저 준비해 온 게임은 그냥 간단하게 딱밤을 준비해 왔거든요. 딱밤 맞기를 준비했대요. 예.
와, 손가락 엄청 두꺼우시다.
예.
와, 손가락 엄청.
네.
저건 딱밤이 아닌데?
왜냐면
이마에 구멍 날 것 같아.
예. 저는 우리 저한테는 이제 그 동생이잖아요.
네.
우리 성훈이의 딱밤을 저는 알고 있어요.
그렇죠.
예, 이거 깨져요.
모세 홍해처럼 갈라지는 거예요.
예, 그냥 여기에 손가락 이 정도 들어와요, 이렇게.
두개골이 오픈이
예, 이거 그냥 이렇게 작살난다 보면 됩니다.
와, 사람한테 하지 말고 과일이나 뭐 이런 걸.
그러니까 뭐 수박 같은 거 있으면
그런 게 있어요?
성훈이는 사과는 이거는 이제 저 있어봐. 아, 이거는 우리는
이거 또 반으로 쪼개시는.
와우.
여러분 이렇게 자르잖아요. 우리는 그냥 이렇게 단면을 그대로 잘라버려요.
어떻게요?
단면을 이렇게 하나, 둘.
짝! 우와! 우와, 멋있다!
와, 짱 멋있다!
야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우와!
성훈아, 성훈아, 받아. 우와! 예, 아니, 여러분도 할 수 있는 거예요.
너도.
와, 방금 되게 무슨 광고 같이 이렇게 쑥 날아갔어.
아니,
역시.
아니, 그럼 우리 저기 추성훈 씨 저 사과 가능해요?
저도 한 번도 안 해봤어요.
하나만 더 주세요.
여기 있어요.
이거 왜냐면 이거 그냥 끝내야지. 여기서 또 더 진행되면 안 될 것 같은데.
아, 선배님 또 모르는 거잖아요.
끝내야지 여기서.
와, 진짜 멋있다.
야, 이 재미난 그림 나올 것 같은데. 야, 와, 대박이다.
이거 되나?
방금 눈을 의심했어.
나 저렇게 가로로 쪼개는 사람 처음 봤어. 태어나서.
그렇게 돼요?
이거 돼요? 저는
약간 요령을 알려줘봐.
그러니까 손가락 다치니까 손가락을 조심하시고.
한번 해볼게요, 저도.
아, 또 했단다.
아니, 아, 힘이 있으면 되는구나.
아, 참에 가자.
자, 자, 그럼 한 손, 한 손, 한 손.
자, 이걸로 하시죠.
한 손 인정.
한 손.
오.
따봉, 따봉, 따봉. 따봉, 따봉. 강호동 실패.
아씨, 이게 돼야 되는데.
금갔어.
돌려깎기.
와, 피디님 의자가 부서졌어. 와, 이거. 어머, 야.
와, 이거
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. 아, 됐어. 이 정도면 됐어. 이 정도면 너무
딱밤으로 수박 될 것 같은데?
승훈아.
예?
갖고 와봐.
예.
승훈아, 이거 더 하기 전에 이제 얼른 빨리 치우자.
치우죠.
아, 딱밤 해봐.
딱밤 죽어요, 맞으면. 이 갈라져요.
아니, 수박.
손가락 다칠 수 있어요.
한번 해볼게. 이게 안 되면 안 되는 편집해 주세요.
무리하지 마세요.
우와, 저리 친다고요?
엄마야? 엄마야?
와, 진짜 갈라져.
우와! 우와! 우와!
아, 진짜.
와, 말도 안 된다, 진짜.
이거 수박 굴러간 것만 이렇게 잘라가지고 붙이면은.
와, 진짜 말도 안 된다. 이거를 머리 때리기.
내가 올해 본 꽁트 중에 제일 재밌다. 와.